정미경 한나라당 국회의원은 그간 의정활동을 하면서 경기언론인연합회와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정미경 의원은 초선으로 국회에 입문하여 한나라당 대변인을 지냈고 최고위원까지 야심차게 도전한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제 생각은 이게 나 혼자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어차피 이 정당에, 그러니까 이 한 개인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이 정당을 제가 선택해서 그 정당인으로 이 정치를 시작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정당으로 인해서 제게 가해지는 부담이 있는 거예요. 부담. 그거를 과연 내가 앞으로 어떻게 극복하고 어떻게 이거를 발전시켜 나갈 것이냐. 이게 저의 사실 숙제입니다.
정 의원은 우리 정치에 대한 불신을 묻자 당내와 당 밖에서의 차이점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 현 정치에 대한 실망, 불신, 예? 이거를 과연 앞으로 어떻게 극복하려고 생각하십니까?
이게 오늘만의 문제는 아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과거, 예, 어떻게 보면 이게 폭발의 지점일 수도 있는 거죠.
정치적 예.
이제 그게 쌓이고 쌓여가지고 화산이 폭발하듯이. 어느 날 갑자기 오늘 같은 현상이 이루어진 건 아니거든요. 제가 볼 때는.
예.
여태까지는 좋았는데 갑자기 말이야. 안철수 이거 아니거든요.
예.
그렇다면 이걸 과연 어떻게 극복할 거냐. 제가 보기에는 뭐냐면 이것도 정치를 하면서 4년간 하면서 이제 깨달음일 수도 있어요.
정치라고 하는 것이 어느 순간 지역을 떠나서 생각하고 있다며 유권자 입장에서 볼 때는 순수하지 않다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내에서는 국민일 수가 없다.
네.
그러면은 유권자들은 유권자를 대신해서 뽑아줬는데 국민 입장에 서지 않고 왜 당내 입장에서 일을 하십니까?
국민들은요, 국민들 입장에서 제가 정치인이 아닐 때는 사실 이해관계가 하나도 없어요. 정치 안에서 움직이는 사람들하고 무슨 이해관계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밖에서 보는 게 굉장히 정직한 거예요. 굉장히 순결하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상황을. 야, 이렇게 되면 이걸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저 사람 왜 그런 결정을 하냐. 한나라당은 왜 그런 결정을 할까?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걸 밖에서는 다 보여요. 국민들은 다 안다니까요. 근데 당의 안에 있거나 그 정치에 하는 사람들은 몰라요. 그게 너무나 괴리가 큰 거예요.
예.
그러면 그래서 지금 불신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자본과 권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 묻자
자본 권력과 정치 권력의 상관관계, 현 정치 모습 어떻게 보십니까?
그거는 그 역사적인 흐름에서 늘 자본이 있는 곳에 권력이 있고 권력이 있는 곳에 자본이 있어 왔었다라는 거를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정치를 하면서 느낀 건데 자기 손으로 애써서 노력해서 돈을 벌어보지 않는 자들, 자기 손으로 월급 줘보지 않은 자들은 정치하면 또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또 이 자본과 정치의 밀접한 관계를 공격한다? 그것도 너무 순결하지 못한 거예요.
지역구 현안으로 들어가 비행활주로 문제에 대해 수원 비행활주로를 추진해온 상황을 들어보겠습니다.
비상활주로 해제한 거예요. 예, 왜냐하면 제가 작전을 처음부터 짰거든요. 뭐냐면 우리 권선구는 비행장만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우리는 비상활주로도 있고 비행장도 있어요. 근데 이 비상활주로로 인한 폐해가 사실 비행장은 어떻게 보면 우리의 숙명처럼 받아들여서 온 부분이 있는데 비상활주로는 뭐냐면 그 일대에 그 고도 제한이 다 묶여 있어요. 이건 새로운 고도 제한이죠, 사실은. 그러니까 비행장으로 인한 고도 제한도 있고 비상활주로로 인한 고도 제한이 있는데 비상활주로로 인한 고도 제한은 사실은 비상활주로가 없으면 고도 제한 풀리는 묶일 필요가 없는 그런 지점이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여기 세류동 쪽인데요. 그때는 거기는 가까운 데는 2층, 3층도 못 올려요. 그러니까 평생 그냥 그러고 어렵게 그냥 사신 거거든요.
정미경 의원은 여성으로 지역 현안을 해결하려고 국방위원으로 들어가 지역 현안을 해결하려 호랑이 굴속으로 들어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수색에 있는 국방대학원을 다녔거든요. 왜냐? 장관 만나봤자 장관은 아, 알겠습니다. 긍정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땡치는 거니까 그거 말고 과연 이게 실무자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알아봐야 됐어요. 실무자가 핵심이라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제가 검사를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국방대학원에 갔더니 역시나 제 예측대로 뭐냐면 실무자들이 있어요. 가장 높은 사람이 소령 정도예요. 그러니까 대부분 대위, 뭐 그 밑에 직급이 계신 분들이 국방대학원에 오는 거였어요. 그 실무자들한테 물어봤죠. 정말 비상활주로가 필요하냐고, 수원비행장에. 알고 봤더니 뭐냐면 원래 의도는 비행장에 폭격 맞으면 대비해서 활주로를 만든 거 아닙니까? 근데 사실은 뭐냐면 그때 의도하고 지금은 완전히 달라진 게 너무나 거리가 근접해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폭격을 맞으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때 딱 알았죠. 아, 비상활주로는 단기간 내에 이걸 해결할 수 있겠다 싶은 거예요. 이미 모든 공부와 정보를 다 이미 알고 있었죠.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 국방위원회로 갔어요. 국방위원회 가기 전에 국방부 장관 김태영 장관을 만났죠. 근데 제가 국방대학원 다녀서 무슨 짓 하는지 그가 보고를 듣지 않았겠습니까? 이미 갔을 때 그 사람은 알고 있었어요. 내가 뭘 원하는지를. 그래서 제가 장관한테 그랬죠. 이미 다 알고 계시죠? 그러면서 그러면 비상활주로는 해제해달라. 그랬더니 그 사람이 웃으면서 하는 말이 의원님 국방위원회에 오셔서 저를 도와주시면 약속을 지키겠다고. 그래서 좀 약속 지켜라. 그래서 제가 국방위원회 뚫고 들어간 거죠. 어떤 방식으로든. 그래서 국방위원회에 들어갔습니다. 만약에 저희 지역구가 비행장이 없었으면, 비상활주로가 없었으면 저는 국방위원회에 갈 이유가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유권자의 손으로 뽑아준 정미경 의원은 또 다른 19대 국회의원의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경기언론인연합회는 앞으로도 국회의원 예비후보자로 출마할 예비후보자들을 만나 릴레이 인터뷰에 들어가겠습니다. 중부뉴스 안봉숙입니다.